안녕하십니까. 오늘 세표볼코인플레이데입니다 자, 이 최근에 이 리플 승소나 이 블랙로 ETF 신청 같은 좋은 소식들이 연일 나와주고는 있는데, 이 코인 시장 또 우리가 기대한 것만큼 강한 상승이 나와주지는 또 못하고 있죠. 물론 이와중에도 일부 알트코인들 순간적으로 이렇게 급등을 하는 모습이 나와주기도 했지만은 매번 곧바로 매물이 출애가 되면서 윗꼬리 역시 길게 달리는 그런 현상들이 굉장히 빈번하게 연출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런 알트코인 들의 단기 펌핑을 보면서 반드시 캐치하셔야 되는 투자 포인트가 뭐냐? 이 코인 시장 본격적인 상승으로 들어서기 위한 1차 시그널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게 뭔 말이냐? 이 비트코인 월봉을 보시면은 이 장기간에 걸쳐 바닥을 기던 이 알트 코인들과 비트코인 그만큼 이렇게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세력이 코인 가격을 들어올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위로 강하게 반등을 하기 위해서는 이 위에 물려있는 매물, 쉽게 말해서 이 개인 물량을 털어먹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알트 코인들의 기준이 되는 이 비트 코인이 이번 주이 FOMC 회의를 앞두고 다시 조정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은 이 마지막 금리 인상을 앞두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절대 이 구간에서 함부로 털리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비트가 1차 지지 라인에 근접을 하고 있는 만큼 오히려 이 구간에서 이 기술적으로 반등하는 시나리오를 기억을 하시고 이 비트보다 더 크게 쏠수 있는 이 알트 코인들의 명확한 타점을 반드시 공략을 하셔야 된다. 라는 거겠죠. 자, 그리고 대외적인 이슈도 지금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일단 이 블랙록의 코인 ETF 재신청, 여러분들 이 기사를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좀 드십니까? 자, 지난 6월 중순경에 이 블랙록이 ETF 신청을 했다는 소리가 나오자마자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 일주일 만에 약25% 이상 급등을 했었고 뭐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도 막 10%대에서 200%대까지 엄청나게 급등이 나왔었죠. 자, 그런데 최근 이렇게 잘 올라가던 코인 시장이 이 ETF 승인이 늦어지면서 순간적으로 이렇게 주춤하다 보니까 또막 불안해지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아직 본격적인 시즌은 시작도 안 했다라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이 세력의 개미 털기에 또한번 흔들리는 순간, 다가올 이 코인 불장을 놓칠 수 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블랙록의 ETF 재신청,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 SEC와 이 코인 세력의 속내는 무엇인지, 마지막으로 우리는 어디서 어떻게 이 알트 코인들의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이 정확하게 한번 파헤쳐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을 되돌려서 이 SEC가 서류가 미비하다 라고 이야기를 하였던 시점이 언제였습니까? 정확하게 6월 30일이었죠. 자, 그리고 블랙록이 ETF를 재신청하였다라는 기사는 또 언제 났습니까? 이 7월 3일이었습니다. 자 이걸 시간 순으로 본다면은 분명히 SEC가 ETF 신청을 불허를 하고 난 다음에 이 블랙록이 서류를 수정을 하고 재접수를 한 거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저 역시도 이 블랙록이 뒤늦게 수정을 해서 제출했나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실제 이 블랙록이 현물 ETF 서류를 수정 제출한 날짜가 언제였냐? 바로 6월 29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나스닥이 이 내용을 늦게 공시를 하면서 마치 신청 접수 날짜가 이 7월 3일인 것처럼 알려 졌었는데 실제로는 이 6월 30일 이 SEC의 서류 보안 요청을 받기 전에 이 정보력이 뛰어난 블랙록이 해당 이슈를 먼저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거절이 되기 전에 곧바로 이 코인 ETF 승인이 가능한 방향으로 보완 작업을 진행을 하였고 결국 이 6월 29일에 새롭게 서류를 제출했다라는 거겠죠. 자, 그리고 이 블랙록이 코인베이스를 내부 감시자로 세운 이유는 또 무엇이냐? 이게 또 굉장히 중요하죠. 이 이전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다시피 최근 이 SEC가 바이낸스와 일부 합의를 받지만은 여전히 이 소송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전쟁의 이면을 들여다본다면은 결국 이 코인 시장의 이 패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이 미국이 중국 자본이 들어간 이 바이낸스나 코인베이스 같은 이런 거래소들을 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다라고 그동안 계속해서 설명을 드려왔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SEC가 이 코인 시장을 장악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 바로 이 미국의 통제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거래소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SEC가 공인한 유일한 거래소, 이 프로메티움을 내세울 줄 알았는데 결국에는 또다시 이 코인 베이스를 지정을 하였습니다. 자, 그 전에 일단 이 블랙록 같은 경우에는 이 지난 6월 8일 이 코인베이스와 상호 감시 계약을 체결을 하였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6월 16일부터는 이전 세계 2위 거래소 코인베이스에서 발생하는 모든 거래 데이터를 이 블랙록 쪽에서 모니터링을 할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걸 보고 우리는 뭘알수 있냐? 이 SEC가 이 코인베이스를 직접 통제하기는 어렵지만, 이 블랙록을 통해서 내부 정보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 앞으로 이 암호화폐 시장의 리스크를 빠르게 캐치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지금 마련을 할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 결국 블랙록의 ETF 신청 같은 경우에는 이 SEC가 원하는 방향대로 이 코인베이스를 감시할 수 있게 밥상이 차려주고 있다라는 것이고 결국 이번에야말로 통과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이번 이 ETF 승인의 건이 결국에는 이 SEC와 블랙록 그리고 이 코인 세력에 짜여진 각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ETF 승인으로 본격적인 상승이 나와주기 전에 우리가 지금 부터라도 반드시 이 알트코인들의 타점을 잡아줘야 된다라는 거겠죠 자 더군다나 제가 지난 4월부터 6월 중순까지 이 코인 시장이 조정을 받을 때마다 뭐라고 좀 말씀을 드려왔었습니까 이 세력이 지금 이 금리 인상이나 이 SEC 규제 같은 다양한 악재를 빌미삼아 이 비트의 조정을 유발하고 있지만은 오히려 이 큰손들은 이 바닥에서 비트를 쓸어당고 있고 결국 이 241선이 위치한 이 3200만원대가 저점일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를 또드려왔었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바닥에서 기고 있는 이 알트코인들의 타점을 확실하게 잡는다면은 이 연초 코인불장의 버금가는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왔었습니다. 자, 지금 이 비트코인 어떻습니까? 정확하게 이 3,200만원, 24.9K를 찍고 나서부터 강한 반등이 좀 나와버렸죠. 자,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한번 조정으로 돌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 순간 흔들리면 안 되는 그리고 절대 놓치지 않는 치면 안 되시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이 미국 블랙록의 ETF 신청 이슈로 이 비트가 25% 가량 끌어올리는 동안 이 알트코인들은 적게는 10% 대에서 많게는 뭐300% 대까지도 상승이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자, 더군다나 지금 이 비트코인 이거 뭐 얼마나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까? 이 120일선 기준으로 추세 여전히 살아있다라는 것이고 이 조정 시 거래량은 계속해서 지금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쉽게 말해서 세력이 지금 첫 번째 매집봉을 세어 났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잠깐 흔드는 것은 이 추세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조정이 아니라 말 그대로 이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한 이 기술적인 조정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비트가 눌림을 주는 구간에서 이 비트보다 더욱 더 세게 위로 쏠수 있는 이 알트코인들의 맥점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실하게 잡아봐야 된다라는 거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코인 도대체 어디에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 라는 것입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 라는 거겠죠. 자이 코인 대응 자료 이 안에 좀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을 시킬지에 대한 이 목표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 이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몇사점까지도 이 안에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이 대응자료 안에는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3박자가 모두 다 적혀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도 코인을 잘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요거만 눌르시면 된다라는 거겠죠. 자 대응자료 받으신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 1 0 2 5 5 4421번으로 여러분들 숫자 8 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숫자 8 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죽어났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이렇게 대응자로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 좀 있으시던데 지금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겠죠. 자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뭐몇 분이나 되십니까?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왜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린다라는 것입니다. 이 최신 대응 자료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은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에게 괜찮다 드렸습니다. 숫자 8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문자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이 대응 자료 아직도 못 받고 있다 하신 분들 도좀있으시던데 지금 하루에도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이 누락이 되는 경우들이 좀 있고 제가 한 달마다 써 있는 번호들 요거 좀 정리하고 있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금 대응자료 못 받고 있다 하신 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문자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뭐 다른 번호로 보내주신다면 순차적으로 다시 이 대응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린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연초부터 코인장이 잘 나가다가 좀 주춤하다 보니까 또 다시 뭐 물려 있는 코인들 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코인을 하면서 가장 힘든 게 뭔가요? 바로 매매 타이밍이죠. 자 살까 말까, 그때 살 걸, 뭐 그때 팔걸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정말 힘들어하시더라고요. 자 최근에 뭐 유튜브라든가 뭐 텔레그램이라든가 정말 손쉽게 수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정보들을 딱 봤을 때 우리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여기서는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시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정말 너무나도 많다는 겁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요즘에는 너무 정보가 많아서 그렇습니다. 똑같은 코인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뭐 100배 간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당장 팔으라고 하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에 따라서 분석이 다 다르게 나오죠. 자 그리고 그걸 듣는 여러분들도 아마 정확한 판단을 세우기는 상당히 어려우실 겁니다. 그런데 이런 판단을 스스로 내리지 못한 이유는 뭐겠습니까? 바로 확신이라는 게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확신을 만들어드리면 어떤 해야 될까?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하면 좀더 편하게 수익을 낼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었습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 코인이라는 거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고 이런 일들이 정말 많이 일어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내가 한번 크게 먹어볼 수 있는 코인이다 하고 큰 금액을 투자해서 매수를 했더니만 조금 이렇게 오르는 듯하다가 빠지는 경우 많으시죠. 반대로 이건 뭐갈것 같긴 한데 좀 불안하다라고 생각해서 조금 샀더니만 이런 건또막 크게 오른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누가 뒤에서 내가 매매하고 있는 걸 보고 있는 것처럼 이 내가 사는 코인들에게만 이런 일들이 생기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코인이 뭔가요? 리플 도지, 이더리움 그리고 비트코인. 이중 무조건 한 가지는 지금 들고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코인들 단한 번도 안 좋다는 사람은 없었죠. 무슨 유튜브니 뭐니 보면 다 좋다는 이야기만 합니다. 무조건 뭐 존버타란 얘기밖에 안 하죠. 자 그런데 뭐 고점에서 보면은 반토막은 예사고 뭐 마이너스 80% 그러고 마이너스 90%막 이런 식으로 지금 나버렸습니다 벌써 뭐 2년이 지나가고 있는데 이런 거 보면 정말로 참 답답합니다 자 여러분 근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지금 이 리플이나 도지 이더비트 같은 이런 코인들 안 좋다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만큼 이러한 코인들을 살 때는 이 매매 타이밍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겠죠 같은 코인을 사더라도 누군가는 손실을 보고 누군가는 수익을 봅니다 그 이유는 뭐겠습니까 누군가는 사지 말아야 될 가격대에서 들어가는데 누군가는 미리 사서 그 가격대에 팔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사실 우리가 이 코인을 하는 이유는 뭡니까? 코인의 가치, 상장, 뭐다 좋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뭐겠습니까? 돈 벌라고 하는 거겠죠. 자, 그리고 이 코인의 매력이 뭡니까? 하루에도 막 50%, 100% 이런 식으로 빠르게 수익을 낼수 있다는 거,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펌핑이 오고 수익이 크게 터져야지만 돈도 벌리고 이 코인 투자하는데 재미가 붙는다 라는 것입니다. 자, 제가 지금 주식 투자한 지는 한 15년이 넘었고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2018년 이때부터 좀 시작을 했거든요 자 그런데 이 주식이나 코인이나 확실한 공통점이 좀 있더라고요 이 시간 동안 이렇게 주식도 하고 코인도 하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 이 분산 투자? 이론적으로는 좋지만 실전에서는 전혀 좋지가 않구나 이 주식이건 코인이든 간에 이렇게 뭐 선택과 집중을 해야지만 돈을 벌수 있구나라는 걸 느꼈다는 거죠 자 제가 한창 코인 자산 운영을 할때이 상담을 받으면 막 20개 30개씩 코인 조금씩 나눠가지고 계신 분들 정말 뭐수조롭 했습니다 그런데 수익률 보면 막첫 하죠. 코인마다 뭐 반토막 쓰도록 하고 뭐 마이너스 70% 마이너스 90% 이렇게 뭐 답도 없는 애들 전부 다 계속 가지고 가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뭐저 찾아오셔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렇게 막 물어보시던데 그때 제가 어떻게 했겠습니까? 이미 펌핑 시기가 지나고 메타를 벗어나 이런 코인들 이런 것들은 지금이라도 그냥 정리하는 게 맞는 거고 새롭게 다시 시작을 해야 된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지금 막 코인 20개 30개 이상 가지고 계신 분들 있으시죠? 그렇게 하시면 단언컨대 평생 돈못 봅니다. 지금 이 코인 시장은요, 단몇주 단되는 주기로 지금 이 메타가 순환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자, 민코인이 날라갈 때에는 민을 따라가야 되는 거고, 이 메타버스 코인이 갈 때에는 메타버스를 따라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그냥 아무 코인이나 그냥 좋다는 코인 다 사가지고 분산 투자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한 코인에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뭐냐? 투자 패턴 역시 짧게 잡아라 이겁니다. 즉, 치고 빠지기를 잘해야 된다라는. 거겠죠. 자 앞으로 이 코인 메타 계속해서 순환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순환하는 시기에 맞춰서 이 메타를 공략해야지 남들보다 큰 돈을 쉽게 벌수 있다 이겁니다. 실제 지금 이 코인 프로트레이더들 전부 이런 방식을 고수를 하면서 돈을 쓸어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분산 투자? 메이저 코인 말고는 의미가 없다는 거죠. 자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안 해줍니다. 뭐새 날아가는 소리만 하고 있죠. 앞으로 뭐 생태계가 어떻다 이만큼 클 거다 뭐 이런 거다 좋습니다. 다 좋다 이건데 그래서 우리가 언제 사야 되는지. 그래서 우리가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그래서 이 코인 도대체 언제 오르는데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사놓고 찔끔 올랐다가 다시 제자리로 와 기다리는데 안 올라 결국에는 물려 그러다가 팔면 튀어 이런 것들이 이제 그만해야 된다는 거죠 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단기적으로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시장 주도 메타 내에서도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이 대장코인 요거 하나만 딱 선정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모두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뭐 10%에서 20%씩 꾸준하게 수익 내보자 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시장 주도 메타 내에서도 크게 먹을 수 있는 코인들을 좀 이런 식으로 잡아 드렸었죠 자이 리퍼리움 같은 경우 수익률 3300% 먹여 드렸었고 이 에이다코인 보시면은 뭐 2021년에 진짜 미쳤었죠 이분 말고도 이 코인 하나만으로 졸업하신 분들 정말 많았습니다 자 그뿐입니까 이 바나나 요거 같은 경우에도 뭐600% 이상의 수익 내드렸었습니다 저랑 같이 하신 분들께서 감사하게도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 해주시다 보니까 사실 뭐 이런 수익 자료들 정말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만 계속 보여드리기만 하는 것보다도 여러분들께서 직접 잡아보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걸 제가 알려드린다고 하더라도 하고 안 하고 이 차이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제가 꼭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 시작은 소액으로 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도 안 그래도 물려있는 코인들 많으실 텐데 여기다가 또 코인만 막 쌓으실 건 아니시잖아요. 자 그러니까 일단 작게 시작을 해서 처음에는 저랑 합을 맞춰간다. 라는 생각으로 좀 진행을 해 보시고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면서 제가 추천드리는 이 코인들에 대한 어떤 수익과 신뢰가 쌓이시면은 그때부터는 이 기존에 물려 있던 코인들 이거 다 정리하시고 본격적으로 저랑 같이 급등주 따라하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전업으로 이렇게 코인 투자 하신 분들도 좀 있으시겠지만은 직장 생활 좀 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막 코인이 움직일 때좀 따라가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좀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이 오전 9시 전에 미리 오늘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을 딱 하나 선별해서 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이 당시 3월 초순 경에 이 3,900원 이하에서 추천을 드렸었던 이 마스크 네트워크 어떻습니까? 한 7일 동안 약120% 이상 올라가 버렸었죠. 자 여기 보시면은 이 단톡방에서 8시 26분 경에 매수가, 손절가, 비중 그리고 목표가까지 전부다 이런 식으로 적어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안내를 해드린다면은 여러분들이 아무리 바쁘시다고. 하시더라도 뭐 매수 못할 수가 없겠죠 그냥 장전에 이 거래소에 들어가셔서 이 마스크 네트워크 딱 걸어놓기만 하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그 뿐입니까? 2월 중순경에 이 단기주로 추천을 드렸었던 이 스택스 어떻습니까? 두달 동안 약 320%에 가까운 펌핑이 나와버렸죠 역시나 이 단톡방에서 8시 15분경에 매수가와 손절가, 비중, 모멘텀, 목표가까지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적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비트코인 반강기가 지금 뭐 1년 앞으로 이런 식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말은 뭐냐? 코인 시장에 어마어마한 펌핑이 온다라는 것이고 우리가 이 메타만 잘 쫓아다닌다면 지금과는 비교도 할수 없는 돈을 벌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눌려있는 코인 막 아무거나 잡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확실한 경주마만 우리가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식으로 떴을 때 쫓아가는 것보다는 이왕이면 이렇게 초반에 좀 선점을 하셔야지만 남들보다 뭐 5배, 10배 이상 수익을 볼수 있다라는 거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장전에 잠깐 뭐 문자나 카톡 받고 매수하시는 거 이런 거 어렵지 않죠? 지금 시장에 퍼져 있는 이 수많은 정보 속에서 이 코인을 압축해드리는 거 이게 굉장히 큰 메리트다 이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죠. 단돈 50만 원 그리고 뭐 100만 원 이런 식으로 저 따라서 잡아보시다 보면은 여러분 자신감이라는 게좀 생기실 겁니다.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를 하시다 보면 그때부터. 더이 시드머니 이걸 좀 조금씩 늘려가시면 된다는 거겠죠 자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신다면은 금방금방 여러분들 뭐 100만원으로 1억 만들기 그리고 뭐 천만원으로 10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복리의 효과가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된다라는 거고 매일매일 단타로 이 코인당 20% 이상씩 수익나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 시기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카톡방 그리고 문 자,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담해 보시는 전화번호 010-2529-4421 번호로 숫자 8이라고 문자를 보내 주신다면은 이 단톡방으로 초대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그냥 급등 코인 문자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숫자 88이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숫자 8이라고 문자를 보내 주시면은 이 단톡방 안에서 저랑 좀 이런저런 대화도 하실 수가 있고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도 보시고 뭐 이런 것들 이 가능합니다. 자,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건좀 한계가 있죠. 아무래도 이 단톡방에서는 저희끼리만 있으니까 편안하게 대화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숫자 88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서는 이 문자로만 꾸준히 당일 급등 코인 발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이대로만 끝내면 좀 아쉽죠? 우선 우리 구독자님들께 좋은 기회는 다 드렸고, 이번 달 한정으로 이 구독자 이벤트 선물 하나 더 준비를 했습니다. 자, AI를 접목시킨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입니다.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 만들 때 백테스트만 약 3개월 넘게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다시피 아무래도 이 차트 기반으로 기계적인 매매를 하기 때문에 한번 지임 시 수익률이 뭐 그렇게까지 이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손실률이 이런 식으로 극히 적다는 것이고, 수 수익은 정말 꾸준하고 안전하게 난다 라는 것입니다. 무적수익률 40% 때까지 나버렸죠. 자, 쉽게 말해서 직접 매매하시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 대신에 하루 뭐 점심값 이상은 꾸준히 벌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유용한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다 라는 거겠죠. 자, 이거 정말로 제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으니까 이 검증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숫자 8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것 제가 만들어 드리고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내드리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 여러분들 저는 채널만 잘 크면 정말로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 구독 좋아요 꼭좀 해주셔서 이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게 도와주신다면 저도 여러분들 모두 경제적 자유 누리실 수 있도록 열심히 이 경주마 발굴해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